안녕. 오늘 해볼 게임은 1인 개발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이거 아시죠? 옛날에 좀 유행 그런 게임이었는데요. 한번 게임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해볼게요. 이걸로 한번 해볼까? 이걸로 한번 해볼까? 아니, 이걸로 할게요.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오, 딱 봐도 쉬운 데 있네요. 엄청 쉬워요. 아, 그래도 그렇게 쉽진 않아요. 아까 옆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었나? 역시 여기 있네요. 왜 이렇게 느리지? 저절로 이렇게 벽에 붙어서 가요, 좀. 원래 그런 건가요? 좀 어려워요. 뚝딱뚝딱. 바로 열쇠가 있네요. 예. 근데 이거 시간 아끼려면요. 이거 맨 어쩔 때 19, 8, 7, 6, 5, 4, 3, 2 그런 거 하잖아요. 일단 빨리 죽어야지 시간 아낄 수 있어요. 키가 어딨지? 여러분, 이렇게 여기 폭탄 옆에 보이시죠? 이런 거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거 누구 방해할 때 할 수 있어서 좋아 보이긴 한데요. 그래도 별로 제 마음속으로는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. 알고 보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, 여러분들? 여기 있었네요. 근데 여기 막혀있는 건가요? 막혀있으면 다른 데로 가야 돼. 저 이거 해본 적 있는데 일단은 죽을게요.
그냥 제가 다음 시간에 또 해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광고가 얘가 제가 영상 찍고 있는데 그걸 누르면 영상이 취소될 것 같아요. X를 누르면 영상이 취소돼가지고요. 이거는 다음 시간에 또 할 수 있으니까 그럼 다음에 봐요. 어? 게임이 되고 있었네요.